직업상담의 기초 23년 출제 문제 해설입니다. 상담의 초기 면접 단계에서 일반적으로 고려해야 될 사항 아닌 거요. 예, 통찰의 확대는 중기 이후에 다뤄야 될 부분입니다. 정답 바로 1번입니다. 초기 단계에서는요, 먼저 서로 관계 형성을 하죠. 라포 형성을 하고요. 그리고 상담자의 이야기를 사정하면서 문제를 듣습니다. 문제를 평가하고요. 그리고 앞으로 몇 번 만날지 구조화시키는 작업까지를 진행하고요. 그로부터 상담의 목표를 설정합니다. 상담 목표 설정이 바로 초기 단계의 최종 결과물이고요. 중기 단계의 시작입니다. 통찰의 확대는요, 중기 이후에 통찰의 확대 단계가 시작됩니다. 직업상담의 기본 원리와 가장 거리가 먼 거요. 가장 비상식적인 답을 찾는 겁니다. 직업상담에서 가장 중요한 거 바로 직업 결정입니다. 그러니까 필요하면 훈련도 실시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자칫 의사결정 능력에 대한 훈련으로 전환되지 않도록 한다. 이게 가장 거리가 먼 겁니다. 그래서 정답 4번이에요. 나머지 내용은 굉장히 상식적입니다. 윤리적 범위 내에서 실시해야 되고요. 직업 세계에 대한 이해를 토대로 진행해야 되고요. 검사 결과를 기초로 해서 합리적인 판단을 이끌어낼 수 있어야 되지만 심리검사의 과잉 의존해서는 안 됩니다. 직업상담의 과정을 순서대로 바르게 나열한 거요. 관, 진, 목, 개, 평이죠. 정답 3번입니다. 직업상담사의 역할과 가장 거리가 먼 거요. 직무 분석은 회사를 위해서 사용자 입장에서, 즉 사장님의 입장에서 진행을 하는 겁니다. 직업상담사가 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틀린 거 정답 2번입니다. 직업상담사는 직업에 관련된 모든 문제를 합니다. 직업 문제에 대한 심리치료, 구인 구직에 관련한 거, 그 다음에 직업 적응 문제, 직업 전환 문제, 그 다음에 은퇴 이후에 직업 상담 부분까지가 직업상담사의 역할에 해당하는 부분입니다. 헤어가 제시한 직업상담사의 직무 내용에 해당되지 않는 거요. 이 문제는 상식과 기출문제의 오답에 주목하면서 푸는 게 좋습니다. 직업 선택이 근본적인 관심사인 내담자한테 직업상담 실시 보류한다. 이거 비상식적이죠. 해당하지 않는 거 정답 3번입니다. 헤어가 제시한 직업상담사의 직무 내용 선택지 보면서 쭉 한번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직업선택 관심자한테 상담 실시 보류하겠다. 이 오답에 주목하면서 공부해 두시는 게 좋습니다. 기즈버스가 제시한 직업상담의 목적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거요. 요 선택지 4개 보시면요, 다 좋은 말만 쓰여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은요, 이 문제는 기즈버스가 말한 게 뭐냐를 찾는 암기형 문제입니다. 기즈버스가 말한 거의 포인트요. 자, 첫 번째, 생애진로 발달에 관심을 두어야 된다. 자, 두 번째요, 효과적 사람이 되게 하기 위해 하는데 필요한 지식과 기능을 습득하게 해야 된다. 이게 바로 기즈버스가 이야기한 겁니다. 정답 바로 1번이고요. 다행스럽게 이 문제는요, 문제 그대로 반복이 됩니다. 그냥 생애진로 발달, 효과적 사람, 그리고 기즈버스 요 세 가지를 연결지어서 외워두시면 되는 문제입니다. 진로 상담의 원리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거요. 이렇게 항상자 들어가는 거 반드시 좀 주의하셔야 됩니다. 진로 상담은 항상 집단적 진단과 처치의 자세를 견지해야 된다. 아닙니다. 진로 상담, 직업 상담 모두 반드시 집단 상담을 해야 되는 거 아닙니다. 그래서 틀린 거 정답 3번이고요. 나머지는 쭉 내용 읽어보시면 굉장히 상식적 내용이에요. 진로 상담은 진학과 직업 선택, 직업 적응에 초점 맞춰야 되고요. 당연히 라포 형성 먼저 해야 되고요. 당연히 윤리상담 강령에 따라 전개되어야 됩니다. 정답 3번입니다. 듣고 계신 강의는 직업상담사 2급 초단기 합격 비법의 핵심 내용 파트입니다. 교재는 2002년부터 지금까지 20여 년간의 모든 문제를 분석해서 중복된 문제, 제도 등이 변해서 출제될 수 없는 문제, 그리고 난이도 조정을 위해서 출제한 지엽적 문제를 제거하고 2800여 개의 문제를 모았습니다. 이 한 권만으로도 완벽한 수험 준비가 될 수 있도록 했습니다. 군더더기 없는 핵심 이론 파트, 그리고 단원별 완벽한 기출문제집 파트로 구성했습니다. 인쇄 가능한 PDF 파일 형태, 교보문고 예스24 등 상용 전자책 형태, 종이책 형태 등 필요에 따라 다양한 형태로 구입할 수 있습니다. 동영상 아래에 댓글에 구매 링크를 넣어드렸습니다.